먼저 청와대 실장과 판사까지 사칭한 악마, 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조주빈의 십오 초 그 발언에서 유명인 피해자들의 이름이 줄줄이 나왔었습니다. 조주빈은 이 절박한 상황에 놓인 피해자들의 약점을 집요하고 철저하게 파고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이제 피해자 이름을 알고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 박사님, 피해자 누구예요? 그러니까 피해자 누구 누구예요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먼저 제가요. 어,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사진을 보내더라고요.
음.
피해자의 그 피해 사진을 딱 보내서 또 정말 당황했는데요.
예. 예.
저보고 사기치지 말라고 그렇게 막 독서를 하더라고요.
어.
이 지금 돈과 약점 두 개만 믿는다라는 증언도 나오는데 김태현 변호사님, 네. 본격적으로 이 사기 행각, 유명인 사기 행각 얘기를 하기 전에 음. 유명인들한테 접촉하려면 뭐, 뭐 쉽게는 휴대전화 번호라도 있어야 되는데 네. 주변에 지금 공익근무요원들이 있다면 그렇게 쉽게 유명인의 번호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사회복무요원이라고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사실은 저 같은 경우 제 이름, 주소, 가족관계, 주민등록번호, 휴대전화 뭐 이런 정보들이 여러 군데 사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하다못해 뭐 제가 전화를 개통한 통신사에도 있을 거고 카드사에도 있을 거고, 그리고 주민센터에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개인정보가 보호되고 있는, 보호되는 기관에 근무하는 개인정보 처리자들이 그걸 저 외부로 유출했을 때 개인정보법 위반의 처벌을 받는 건데, 이 사회복무요원들을 어떻게 이용했냐면 아무래도 이 지역에 있는 저 동사무소, 그러니까 이제 주민센터라고 하죠. 주민센터 가면 예전에 공익근무요원이라고 부르고 지금은 사회복무요원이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의 정식 공무원은 아니지만 거기 그 지, 저 주민센터에 배치가 돼서 거기서 일하는 공무원들의 일을 이제 보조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하면 그 주민센터에 있는 컴퓨터에 깔려있는 그 프로그램들, 개인정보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은 담당 공무원만 볼 수 있는 건데, 워낙 일이 많다 보니까 거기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무요원이 일을 도와준다는 미명하에 그렇게 볼 수, 접근할 수도 있는, 용이하게 접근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와중에 개인정보들을 그 사회복무요원이 지금 빼서 조주빈한테 좀 갖다 줬다는 겁니다.
저렇게 체계적으로 손쉽게 유명인의 개인정보를 얻은 거네요. 어제 이 조주빈이 언급한 이들 가운데요. 윤장현 전 광주시장이 알려지기로는 가장 피해액이 큽니다. 윤 전 시장에게 방송 인터뷰를 주선해 주겠다면서 돈을 뜯어낸 것 말고도 조주빈과 관련해서 또 다른 일도 있었습니다.
손석희 사장님, 윤장현 시장님, 김웅 기자님을 비롯해 저에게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이티비씨 소개를 해주겠다고 했 모양이에요. 처음에는 의심을 했다고 그래요. 제이티비씨 가보니까 이제 진짜 믿어본 거죠. 줘봤자 얼마나 줬겠냐. 활동비라도 잠깐 뭐 줬지 않겠느냐. 그 정도 선에서 말씀하시네요.
이도님, 저 화면 같이 보실게요.
네, 네.
당시 윤장현 전 시장은 권양숙 여사 사칭 사기 사건으로 상당히 위기, 절박한 상황이었을 때 그때 모르겠어요. 청와대 최 실장이 도대체 조주빈인지 아닌지. 하지만 청와대 최 실장인데 재판을 좀 배려해주겠다. 좋은 자리 알아봐주겠다. 이렇게 거물 행사를 했다는 겁니다.
청와대 실장 자리는 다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까? 비서실장, 그 다음에 정책실장, 안보실장, 뭐 경호실까지 합쳐도. 아, 그리고 그 어, 어느 분이 실장인지도 다 알고 윤 시장 정도면 다 아셨을 텐데 그중에 최 씨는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예.
비서실장은 뭐 임씨 노씨고 정책실장은 장씨, 김씨, 그다음에 김, 또 김씨고, 그다음 정책실장은 계속 그 정씨가 했었는데 왜 그런지 아무래도 좀 어려운 상황에서 어떤 절박한 마음으로 그랬던 것 같긴 한데, 아, 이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그 조주빈이 그 손석희 사장을 협박할 때 있지도 않은 그 텔레그램 대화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예.
아, 본인과 김웅 그 기자 간에.
아주 정교하게 조작됐다는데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그 손 사장과 그 최 실장 간의 그 대화 목록을 만들어서 윤 시장한테 보내면서 아, 그, 그런, 이런 그 사기 행각을 벌였을 아, 가능성도 있는데, 그 방송사에 이제 가서, 제이티비씨 가서 직접 또 어떻게 그, 저, 손 사장을 만났느냐. 이제 언론사의 그 관행을 보면은 어떤 이제 그 주요 인사가 방문하면은 정치부장을 통해서 뭐 예를 들어서 오후 세 시에 방문하겠다 이렇게 미리 하고 편집국에서 인사하고 뭐 경영진도 인사하고 이렇게 그게 한데 관행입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어떤 지나가던 뭐 장관이나 어떤 인사들이 조금 시간이 남았을 때 신문사 앞이니까 잠깐 인사하고 가겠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약을 안 하고. 그럴 경우에 그 회사에서 신문사에도 특별히 오지 말라고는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럼 올라가서 인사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는 그 약속을 하지 않았더라도 제이티비씨에 가서 윤장현 전 광주시장이 왔다 그러면은 한번 그 올라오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아, 그런 상황, 그런 상황이었는지 아니면 제이티비씨에도 어떤 작용을 사전에 해가지고 그런 약속까지 만들었는지 이거는 좀 더 그 조사를 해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건 아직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장예찬 변호사님, 다음 화면 저와 같이 보실게요. 청와대 실장 사칭 말고도 또 하나, 여기 내가 판사인데 재판을 잘 처리해주겠다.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윤장현 전 시장에게 또 비슷한 사칭을 했더라고요.
이게 사실 양태는 다르지만 조주빈 같은 경우는 상대의 약점 하나를 딱 잡게 되면 정말 치밀하고 철저하게 그 약점을 다각도에서 파고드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예.
지금 이 텔레그램 채팅방 속 피해 여성들에게도 약점을 하나 잡아서 이 여성들이 옴짝달싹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그 약점을 확대 재생산하는 방식으로 본인의 범죄에 이용을 했고요. 윤장현 시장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제이티비씨 손석희 사장과 잘 안다면서 먼저 이 사기를 쳤는데 그 사기가 먹혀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자 이제 또 다른 인격을 만듭니다.
본인이 재판부 판사라고 하면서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금품수수와 관련된 공천 대가성 금품수수와 관련된 재판에서 잘 봐주겠다면서 다시금 접근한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 사기범죄 피해자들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번 속으면 그 뒤에 두 번, 세 번 더 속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어지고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위축돼 있으니까요. 예.
그런 점에서 이 조주빈 일당이 얼마나 철저하게 피해자의 약점을 공략하고 농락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러나 저간의 사정을 모두 다 이해한다 치더라도 윤장현 전 시장 광역자치단체를 이끌었던 광주시장 아닙니까?
예.
그런데 이 권양숙 여사 사칭하는 사기에 당한 것뿐만이 아니라 조주빈 일당으로부터 이렇게 여러 번이나 속아 넘어갔다는 점이 한때 광주시장이었는데 광주 시민들이 이 사태를 지켜보면서 마음이 또 참 씁쓸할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뭐 속속 드러나고 있는 조주빈의 사기 행각 가운데요. 뭐 단연 제이티비씨 손석희 사장건이 가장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조주빈은 손석희 사장의 약점을 김웅 프리랜서 기자와의 분쟁으로 무기를 삼았습니다.
사실을 밝혀주십시오.
김웅은 죽을 수 있겠지만 진실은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십시오.
어제 그 오 교수님 저희가 속보 형식으로 거의 전화드렸잖아요. 그 이 손석희 사장 가족 해코지 청구받았다. 그러니까 나 천만 원 달라 뭐 이렇게 해서 돈을 뜯어냈다는 거였는데 그거 말고도 보니까 이런 얘기들을 자기가 호영호재하는 손석희 사장 하면서 박사방에 뭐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사적인 거라 좀 얘기는 잘 못하는데 그 뺑소니 의혹이 있잖아요. 과천 주차장 씨씨티비하고 블랙박스 제거한 게 나야 라는 말을 이 박사방 회원들에게 했다는 겁니다.
어, 조주빈이 같은 경우는 가장 근본적으로 이 범죄의 기본은 사기입니다. 사기는 이제 남을 속이는 건데, 제가 이제 추정컨대 아마 이 조주빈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그, 예, 참과 거짓을 적절하게 그 배합을 해가지고 스토리텔링을 하는, 즉 소위 허언증이나 작화에 대해서 상당히 좀 이렇게 그 소질이 있다. 그래서 아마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것과 연관돼 가지고, 어, 좀 이렇게 주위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이 사람이 어렸을 때 거짓말을 상당히 잘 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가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주위 사람들에게 이 손석희 사장하고 형 동생하고 또 어떨 때는 뭐 손 선생, 박 사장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지금 이 얘기를 듣는 사람들은 이 사람은 오십 대의 사업가로 알고 있거든요.
음흠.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좀 약간 그 일부 사람들 중에서는 믿지 못하겠다 그러니까 아, 통화를 조금 깔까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만약에 제이티비씨 한번 가봐라. 그러면 거기에서 박 사장의 그 심부름을 왔다 그러면은 비서가 직접적으로 내려와 가지고 뭘 타고 올라가느냐 하면 화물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간다. 화물 엘리베이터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타는 것이 아닌 아주 은밀하게 그 사람을 그 다른 남들의 눈에 띄지 않도록 올리는 것을 얘기하니까 상당히 어떤 그 신비주의 전략을 갖다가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아까 말씀하셨던 과천 주차장의 씨씨티비라든가 이 블랙박스까지도 자기는 관여했다라고 하는 그 얘기를 함으로써 자기는 굉장히 이 손 사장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과시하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오 교수님 말씀은 저 얘기, 뭐 씨씨티비 블랙박스 내가 없앴다라는 얘기는 신빙성이 없다는 말씀이십니까?
없죠. 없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통화를 한 거는 팩트잖아요.
아하.
그러니까 내가 통화를 한 건 맞는데 그 통화를 하면서 뭐 손형, 뭐 박 사장 이렇게는 안 했을 텐데 기본적인 그 팩트를 놓고 거기에다가 자기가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갖다가 붙인다 이렇게 보는 거죠.
살을 붙인 거네요. 김태현 변호사님.
예.
다음 화면 보실게요. 일단 뭐 조주빈의 저런 망상, 허장성세 뭐 좋아요. 그런데 어제 제이티비씨 측도 손석희 사장의 입장을 밝혔잖아요, 대신.
예.
그런데 어제 공교롭게도 김웅 프리랜서 기자 이 차 공판의 증인으로 손석희 사장이 나와서 뭐 이 조주빈 건에 대한 얘기를 한 건 아닙니다만 내가 좀 얼굴 좀 알려줬다고 이렇게 뜯어먹으려는 사람이 많나. 오늘 일어난 일도 마찬가지다. 언론계 생활 삼십육 년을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줄 말을 뭐 쉽게 잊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니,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 저 말은 이해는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손석희 사장이 피해자입니다, 지금. 피해자예요.
그렇죠.
범죄 피해를 당한. 그러니 내가 얼굴 좀 알려줬다 이렇게 뜯어먹으는 사람이 만나라는 저런 한탄은 저는 충분히 공감을 해요. 그리고 사기 피해자로서 범죄 피해자니까 보호를 해줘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다만 조금 이해 안 가, 어제도 말씀드린 이해 안 가는 것과 아쉬운 것, 이거 좀 제가 너무 나가는 것이 아쉬운 게 있어요. 왜 그런지 말씀드려볼게요.
예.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저 조주빈이라는 사람이 손석희 사장을 전해서 아이 뭐 K 기자가 당신 살해하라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협박하는 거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증거확보 차원에서 경찰에 얘기 안 하고 돈을 줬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어제 이제 제이티비씨를 통해서 발표한 손석희 사장 입장문 보니까 어차피 그 K라는 사람이 나를 해하려고 마음먹었으면 지금 나한테 협박한 이 사람 아니라도 다른 흥신소 쓸 수도 있는 것 아니냐.
경찰 신고해봤자.
예. 근데 저는 그게 납득이 안 된다는 거죠. 살인 교사한 K씨가 있습니다. 이 조 씨가 교, 저, 교사를 받았어요. 그럼 누가 시켰는지 알잖아요. 시킨 K 잡으면 더 이상 살인 교사는 안 날아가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예.
그럼 당연히 내가 협박을 받고 있으면 아이 경찰, 나 제이티비 손 사장인데 나한테 텔레그램 통해서 이렇게 협박이 들어왔어. K라는 사람이 시켰다는 것 같은데 그 사람 조사 좀 해줘. 그러면 신변보호까지 하고 K 조사에서 아니라는 거 밝히지 않았겠습니까? 그게 자연스러운 수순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해 안 간다는 거고, 아쉬운 건 뭐냐?
예.
조금 무리일 수는 있어요. 만약에 그때 손 사장이 이 텔레그램 메시지를 두고 경찰에 가서 신고했으면 어떻게 했을까? 경찰이 손석희 사장한테 협박을 했던 조 씨 조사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때 조 씨가 잡혔다면 그 이후에 엔번방 사건 더 없지 않았을까? 라는 아쉬움은 저만 가지는 아쉬움일까요?
일찍 수사할 수 있었겠다.
아, 그렇죠. 아, 물론 당시에 손 사장 그런 거 어떻게 알았겠어요. 사기의 피해자인데. 그러니까 이해는 가지만 아쉽다는 거죠. 당시에 그걸 가지고 경찰에 전화해서 나 이렇게 지금 살해 협박 받고 있는데 신변보호 해주시고 이 수사 좀 해달라, 이게 뭐냐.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살해 협박을 하는 게. 그럼 그 당시에 경찰이 그 텔레그램 가지고 역추적해서 돌아 조사를 했으면 글쎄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 저 이 수사 기법을 제가 알 수 없으나 그때 만약에 조사했다면 신고를 해서 조 씨의 범행이 조금 더 일찍 발각될 수 있진 않았을까? 라는 그런 아쉬움은 저는 제 머릿속에 떠나진 않아요.
이도훈, 제가 손석희 사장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텔레그램이 너무 정교하게 조작이 됐고 가족이 지금 너무 협박이 당하면서 내가 증거 확보 차원에서 일단 돈을 줬고 내가 만약에 신고를 한다고 해도 또 다른 사람이 올 거니까 조심스러웠다. 이, 이 부분입니다. 계속.
그러니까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그 당시에 이제 김웅 기자하고 여러 가지 뭐 갈등, 그 다음에 폭행, 소송전으로 굉장히 시끄럽고, 아, 본인도 사실은 좀 그 언론사 대표 앵커고 사장으로서 좀 망신스러운 측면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또다시 불미스러운 일로 또 그 저 경, 저 경찰 일로 가고 싶지 않았던 측면이 좀 있었을 것 같고, 아, 또 하나는 그 저 조주빈이라는 사람이 얘기했죠. 돈과 약점만 믿는다.
으흠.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그 약점, 예를 들어가지고 과천에서의 교통사고라든지 김웅 기자와의 폭행 사건이 뭐 죄는 그 사법적으로 되지 않을지 모르지만 아주 명쾌하게 설명이 안 되고 지나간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와 관련해서 설사 그 손석희 그 사장이 직접 잘못은 하지 않았어도 간접적으로 굉장히 불리하거나 이런 상황이 아, 있을 수 있고, 그거에 대해서 약점을 갖고 그 저 조주, 조주빈이 파고들었으면은 아, 선뜻 그 경찰에 그 신고하기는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흥신소 사장이라고 접근하니까 아, 증거 보여달라면서 이제 돈을 준 거 아닙니까?
천만 원 정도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증거는 안 대주고 조주빈은 잠적을 했는데, 그렇다면 아, 이거는 이상하다 싶어서 그때는 아마 경찰에 신고를 했어도 되는데 그걸 안 한 게 이제 선뜻 납득이 되지 않습니까? 어제 아, 제이티비씨에서 이제 입장문을 발표를 했죠.
예. 그렇죠.
쭉 그 손 사장의 입장을 쭉 발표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아, 손 사장의 입장을 아, 소, 어, 이상이 손 사, 손석희 사장의 입장입니다. 이렇게 하고 제이티비씨는 손석희 사장과 그 가족의 입장을 이해하고 지지하며 향후 대응 역시 적극 지지할 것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자세히 보면은 이거는 손 사장의 입장을 전달한 거고 그게 참인지 거짓인지 제이티비씨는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예.
그 지지하긴 하지만.
일단 개인적으로 그렇게 해석하시는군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조주빈이 그 거짓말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만 좀 더 이렇게 지켜볼 측면도 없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 교수님, 이 주제 정리해 볼게요.
개인적으로 보셨을 때 소극적 대응을 할 수밖에 없던 이유가 많다고 보시는 겁니까?
어, 저는 이제 그 정공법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신변 요청을 갖다가 해가지고 일단 어떤 그 조치를 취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손석희 사장이 가장 그 힘들게 느꼈던 것은 그 가족들이 신변의 안전을 갖다가 굉장히 느꼈다.
그렇겠죠.
그렇다면은 앞뒤 가리지 않고 일단 경찰에 신변 요청을 했었어야 됩니다. 그것은 나중에 그런 문제와 연관돼 가지고 자신의 어떤 그 입장이라든가 이걸 생각할 겨를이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좀 그, 어, 의문을 가지는 것은 케이비에스 출신 그 김훈 기자 같은 경우에요.
예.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그 기자 출신이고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아무런 것도 보지 않고 덜컥 천오백만 원을 갖다 보냈을까? 그 정도로 이렇게 허술하게 뭔가 이루어졌을까라고 하는 그런 어떤 합리적인 의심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하고요.
세 명 다 모조리 사기에 당했기 때문에 좀 더 치밀하고 좀 더 큰 약점을 갖고 있었다, 이 말씀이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경찰이나 이 그 검찰의 수사 과정에서 도대체 어떤 것이 실체적인 진실인가를 갖다가 따져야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약점을 상대의 절박한 상황과 견주면서 집요하게 파고든 조주빈 얘기, 다른 유명인들의 사기 행각 얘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